그림은 어떤 생태계의 먹이 관계를 나타내고 있죠. 생산자인 나무로부터 시작을 해서 일 차 소비자인 나비, 애벌레, 뭐 청설모, 쥐, 그리고 이 차 소비자인 거미, 뭐 개구리, 그리고 삼 차 꿩, 뱀, 그리고 사 차 쪽제비. 어, 수리부엉이는요, 최종 소비자가 되겠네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나무는 생산자이다, 옳은 표현이고요. 거미는 나비, 거미, 그러니까 이 차 소비자가 되죠. 또 애벌레, 거미. 그래서 거미는 일 차 소비자는 아니고요. 어, 이 차 소비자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번이 옳지 않은 내용. 삼 번 개구리와 꿩은 같은 먹이를 두고 경쟁을 한다. 둘 다 애벌레를 먹고 살아가기 때문에요. 같은 먹이를 두고 경쟁한다라는 표현이 옳은 설명이 되는 거고요. 사. 수리 부엉이는 이 생태계의 최종 소비자가 되는 거죠. 사 번도 옳은 내용. 오 번 생태계에서 생물들은 여러 개의 먹이 사슬에 동시에 연결되어 있다. 그렇죠. 실제 생태계에서는요, 하나의 생물종이 여러 개의 생물종에게 잡아 먹히고요. 또 하나의 생물종은 또 여러 생물종을 잡아먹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 개의 먹이 사슬이 얽혀 복잡한 먹이 그물을 나타내고 있죠. 오 번도 옳은 내용. 따라 정답은 이 번. 어떤 생태계의 군집 내에서의 유기물의 이동을 나타냈고요. 가와 나는 각각 소비자와 분해자 중 하나이며 가의 예로는 세균이 있다. 세균같이 유기물을 받기만 하는 생물적 요인을 분해자다라고 하죠. 따라서 나는 소비자, 보기 기역, 가는 분해자, 나는 소비자다. 옳은 내용이고요. 기역에서 유기물은 먹이 사슬을 통해 상위 영양 단계로 이동한다. 먹이 사슬을 통해 상위 영양 단계로 이동하는 방식은 니은이 되는 거고요. 기역은 사체, 배설, 고사, 낙엽의 형태로 유기물이 이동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 니은에서가 아니라 기역에서 유기물은 주로 생물의 사체 형태로 이동을 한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생태계에서 측정된 물리량을 하위 영양 단계부터 상위 영양 단계까지 쌓아 올린 것, 피라미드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안정된 생태계에서 이와 같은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물리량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어, 안정된 생태계에서는 에너지량, 생물량, 그리고 개체수를 하위 영양 단계로부터 차례대로 쌓아 올린 피라미드 형태가 되기 때문에 기역, 니은, 그리고 디귿이 되겠네요. 정답은 삼 번.
표는 생태계 에이, 비, C에서 각 영양 단계의 생물량을 상대값으로 나타냈고요. B의 영양 단계가요, 생산자에서 삼 차 소비자까지 위에 단계로 올라갈수록 생물량이 점차적으로 감소하는 형태, 즉 피라미드 형태가 되죠. 그래서 가장 안정한 생태계는 B 이 번이 되겠네요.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양을 상대값으로 나타냈고요. 기역, A는 일 차 소비자다. 그렇죠. 생산자 다음의 영양 단계이기 때문에 일 차 소비자가 되는 거고요. 니은, 생산자의 에너지는 모두 생명활동에 이용이 된다. 극히 일부만 에너지로 사용되고요. 또 나머지는 열에너지로 방출되거나 사체나 배설물로 남게 돼요. 그래서 니은 옳지 않은 내용. 디귿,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 양은 감소한다. 그렇죠. 따라서 정답 기역과 디귿. 또 생태계 가와 나의 먹이 관계를 나타냈고요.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가와 나에서 풀의 생산량은 같다고 가정을 한다. 가의 경우는 생물의 종수가 네 개의 종류, 네 종류, 그리고 나는 총 둘, 넷, 여섯, 여덟, 열 종류가 되는 거죠. 나의 경우가 생물종이 더 다양하기 때문에요. 특정 생물이 사라져도 다른 생물의 종이 그 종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생태계 평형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요. 보기 일 번. 가보다 나에서 생물 다양성이 더 높다. 생물 다양성은 종의 수가 많은 나가 더 다양한 거고요. 따라서 옳은 내용. 이 번. 가보다 나에서 먹이 관계가 더 복잡하다. 그렇죠. 가는 먹이 사슬이 굉장히 단순하게 나타났는데 나는 먹이 사슬이 굉장히 그물 형태로 복잡하고. 따라서 이 번도 옳은 내용. 가보다 나에서 개구리의 먹이 종류가 많다. 가에서는 개구리의 먹이 메뚜기 한 종, 나에서도 메뚜기 한 종이네요. 그래서 먹이의 종류는 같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사 번. 가보다 나에서 이 차 소비자의 종류가 더 많다. 가에서 이 차 소비자는 개구리 한 종이죠. 근데 나에서는 이 차 소비자는 개구리도 될 수 있고요. 들쥐, 매, 올빼미, 뱀, 호랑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사 번도 옳은 내용. 오 번 가보다 나에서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가 된다. 그렇죠. 먹이 그물이요, 복잡할수록 생태계 평형은요 잘 유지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생태계 평형에 대한 학생 A, B, C에 대한 대화고요. 학생 A, 환경 변화에도 생물의 종류와 개체수가 변하지 않는 것을 말해. 생태계 평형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의 종류, 개체수, 에너지 흐름, 물질의 양 등이 안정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A 학생은 옳지 않은 설명을 한 거고요. B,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되려면 그렇죠. 먹이 그물이 복잡한 것이 좋아. 옳은 설명. 학생 C, 생태계 내에서 생물들 사이의 에너지 흐름도 원활하게 유지되는 상태야. 네, 옳은 설명. 따라 정답은 사 번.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환경변화 A가 발생하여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한 후 평형 상태로 회복하기까지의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한 그림은 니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이 첫 번째. 그러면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증가하게 되면 일 차 소비자를 섭식하는 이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따라 증가하고요. 그리고 생산자의 개체수는 감소하겠죠. 그 그림이 기역 그림이 되겠네요. 그리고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증가하지만 이 차 소비자의 개체수 또한 증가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감소하는 형태를 나타낼 거예요. 그 그림이 디귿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태계 평형이 다시 이루어지는 거고. 보게 기역. A의 예로 살충제의 살포가 있다. 살충제를 살포하게 되면요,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A의 예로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니은, 생태계 평형은 주로 먹이 사슬에 의해 유지가 된다. 예, 일시적으로 한 영양 단계에 속하는 생물의 개체수가 증가 혹은 감소할 때도요, 어, 이 먹이 사슬에 의해서 이 생태계가 다시 평형을 회복할 수가 있어요. 이건 옳은 설명. 디귿, 생태계 평형이 회복되는 과정은 니, 기, 디순이 되는 거죠. 따라서 정답 이 번. 생물종 A에서 H로 구성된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의 먹이 관계를 나타냈고요. A에서 H는 모두 다른 종이며 화살표로 제시된 먹이 관계만을 일어난다.
A, B 생산자, C, D, E가 일 차 소비자, F, G, H, H가 이 차 소비자가 되는 거죠. 보기 기역, A가 사라지면 두 종의 생물이 사라진다. A종이 사라지면요, A종만 섭식하는 C종이 사라질 테고요. C종이 사라지면 C종을, 종만 섭식하는 F종도 또한 사라지겠죠. 그래서 A가 사라지면 A로 인해서 두 종의 생물이 사라지겠네요. 기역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니은, C와 D는 G로부터 에너지를 얻는다. G가 C와 D로부터 에너지를 얻는 거죠. 따라서 니은은 옳지 않은 내용. H가 사라지면, 그쵸. H가 사라지면 E의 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하죠. 그렇게 되면 B의 개체수는 감소하겠네요. 그래서 디귿, H가 사라지면 E의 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한다. 따라서 정답 기역 디귿. 해양 생태계의 먹이 관계를 알 수 있는 실험 과정이고요. 가, 마른 멸치를 뜨거운 물에 넣어 오에서 십 분 정도 불린다. 나, 해부칼로 멸치의 몸통을 가로로 길게 나누고 해부침을 이용하여 윗속의 내용물을 꺼낸다. 다, 윗속의 내용물을 현미경으로 관찰을 한다. 멸치 윗속에서 멸치가 섭식한 생물이 무엇인지를 관찰하는 그런 이제 실험 과정이 이제 되는 거죠. 그럼 이를 통해서 멀, 멸치의 이제 먹이 관계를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해양 생태계의 먹이 관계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일 번 멸치의 윗속에서 플랑크톤을 관찰할 수가 있겠죠. 왜냐? 플랑크톤은요, 어, 생산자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생산자의 역할하는 물질을 소비자인 마른 멸치가 먹이로서 먹기 때문에 관찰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 실험을 통해 멸치는 그렇죠, 소비자임을 알 수 있고, 삼 번 멸치의 윗속의 내용물을 관찰하는 까닭은 멸치가 섭식한 생물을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사 번 멸치의 윗속에서 발견되는 생물보다 하위 영양 단계의 생물이다? 아니죠. 멸치의 윗속에 발견되는 생물보다 하위 영양 단계의 생물이 아니라 상위 영양 단계의 생물이 되는 거죠. 멸치의 먹이 관계를 통해 해양 생태계의 먹이 관계를 유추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오 번도 옳은 내용. 따라 정답은 사 번. 생태계 보존을 위한 노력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생물 서식지인 산림의 훼손을 엄격히 규제를 해야 되겠죠. 건물 옥상에 정원을 만들거나 도시에 숲을 조성하게 되면 역시 생태계를 보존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열섬 현상도 줄일 수 있어요. 열섬 현상은 도심 지역이 도시의 외곽 지역보다 기온이 높은 현상을 열섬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건물 옥상에 정원을 가꾸고 도심의 숲을 조성하게 되면 토양에서의 증발작용과 식물에서의 증산작용을 통해서 도시의 기온을 낮출 수 있는 효과를 보이는 거죠. 생태적 가치가 높은 지역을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해야 되고요. 가치가 있는 야생 생물이나 혹은 멸종위기에 처한 생물들을 천연기념물로 지정하는 방법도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노력의 방법이죠. 사 번 간척사업을 활발히 하여 갯벌을 경작지로 만든다. 그러면 갯벌에 살아가는 생물들이 서식지를 잃어버리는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어떤 안정된 연못 생태계의 이제 먹이 그물을 제시했고요. 보기에 기역. 생산자는 식물 플랑크톤과 수생식물이고요. 최종 소비자는 왜가리이다. 옳은 설명이네요. 니은, 붕어의 개체수가 감소하면, 붕어의 개체수가 감소를 하게 되면 소금쟁이의 개체수는 감소할 것이다. 붕어의 개체수가 감소하면 붕어가 섭식하는 올챙이와 그리고 원생 생물의 개체수는 증가를 하겠죠. 소금쟁이는 올챙이와 원생 생물을 섭식을 하네요. 그러면 올챙이와 원생 생물의 개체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소금쟁이의 개체수도 따라서 늘어나야 되겠네요. 이건 옳지 않은 내용. 디귿. 개체군에 저장된 에너지의 양은 붕어가 가물치와 메기를 합한 값보다 크다. 그림에서요, 가물치와 메기는요, 붕어만을 섭식을 하지요. 안정된 생태계라는 건요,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의 총량이 줄어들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붕어를 먹고 사는 가물치와 메기의 에너지의 합보다 하위 영양 단계인 붕어의 에너지가 더 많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생태계 구성 요소 사이 관계 중 일부를 나타냈고요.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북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B, C는 각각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중 하나이며 화살표는 유기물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다.
A. 빛 에너지를 가지고 유기물을 생산하는 생산자가 되는 거고요. B가 일 차 소비자, C가 이 차 소비자가 되는 거죠. 보기에 기역, A는 생산자다. 옳은 설명이고요. 니은, 안정된 생태계에서 유기물은 A에서 B로 이동하는 양이 B에서 C로 이동하는 양보다 많다. 안정된 생태계에서는요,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이동하는 에너지 양이 점점 감소하고요. 그리고 효율은 증가하는 경향을 보여요. 그래서 에너지 이동량은 A에서 B로, B에서 C로 갈수록 점점 줄어든다. 니은 옳은 설명. 디귿, 생물 집단이 보유한 에너지의 양은 곰팡이가 가장 많다. 곰팡이가 가장 많은 게 아니라 생산자인 A가 가장 많은 양의 에너지를 보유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정답 기역과 니은. 세 가지 생태계의 에너지 피라미드를 나타냈고요. 각 영양 단계의 에너지 양은 상대적으로 나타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보기에 기역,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초원 상태가 가장 높다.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요, 전 단계인 생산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분의 현 단계, 즉 일 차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비율이 초원 상태가 가장 크고요. 두 번째로는 해양, 그 다음에 산림의 순서가 되겠네요. 기역 옳은 설명. 니은, 산림 생태계는 에너지 대부분이 그렇죠, 생산자에 저장되어 있는 거죠. 니은도 옳은 설명. 디귿, 해양 생태계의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어떻게 되나요? 에너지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디귿 옳지 않은 설명. 따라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진 후 다시 평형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개체수 피라미드의 변화를 나타냈는데요. 일 차 소비자가 일시적으로 개체수가 증가를 했어요. 그러면 생산자를 섭식하기 때문에 생산자의 개체수는 일시적으로 줄어들 거고요. 그리고 이 차 소비자가 일 차 소비자를 섭식하기 때문에 이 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늘어나겠죠. 보기에 기역. 가에서 이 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증가한다. 예, 옳은 내용이고요. 니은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가에서는 줄어들죠. 그리고 점점 회복함에 따라서 나에서는 다시 늘어날 테고요. 니은 옳지 않은 설명. 디귿. 다에서 각 영양단계 생물의 개체수는 생태계 평형이 파괴되기 이전과 같아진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생태계 회복은 돼요. 생태계 평형이 회복은 되는데 새로운 평형 상태에 도달했다라는 것이지 원래의 개체수로 되돌아갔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평형 상태로 회복을 해도 처음에 개체수보다는요, 전체적으로 줄어든 새로운 생태계 평형을 이룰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일 번.